우리의 지금 이 어려운 상황이 부동산 발이라는 의견이 많잖아요.
네.
부동산을 그렇다고 갑자기 경착륙시켜도 경제 위험하잖아요. 그러면 방향은 정해졌죠?
음.
연착륙을 가야겠구나.
음.
그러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대로 10년 안에 일본의 모습이 무조건 나타날 거다.
서울 수도권 전셋값이 계속 이제 오르고 있다.
네.
이제 이런 기사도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올해 전세 시장이 뭐 전반적인 흐름은 어떻게 보세요?
네. 지금 전세 가격이 오를 요인은 저는 요번 올 한해는 없다고 봅니다.
음.
엄밀히는.
네.
시장에서 호가 붙이기로 해서 전세가격을 올릴 수 있지만, 둔촌주공 예를 들면 말씀드리면 좋겠네요.
음. 네.
둔촌주공이 7월부터 전세 물건이 나왔는데 작년에요.
네, 네.
그때 국평이 처음에 나올 땐 7월 초 6월에는 7억에 나왔어요.
예, 예.
그랬다가 시장 분위기가 그때 달아오를 때니까 가을 이사철하고 겹쳐가지고 이때 갑자기 이게 급매가 이제 7억이 된 거죠.
좀, 예, 예. 네. 음.
그더니 이제 10억, 9억 후반에서 12억까지 매물이 나오더라고요.
음. 뭐 높게는 뭐 13억도 최고 로얄 뭐 이런 거는 예.
네, 맞아요. 13억도 있고, 그리고서 9억짜리가 없어졌었어요. 8월, 9월 정도에.
음. 네.
이사철하고 가을이니까.
음.
그러더니 그러면 10억에서 12억, 13억 가면 전세값이 오른다고 하면 그럼 13, 14억 더 가야겠죠.
네. 네. 계속 거래가 그 금액대에 거래가 계속 있어야죠. <laughs> 예.
그렇죠.
거래량이 따라줘야죠.
근데 지금 9억 초반부터 있습니다.
음.
다시 내려와서.
네. 네.
그러면 그 얘기는 약간의 팩트가 틀린 거죠.
네.
그러면 전세값 평균 내는 제가 항상 싫어하는 한국 부동산원 그 통계 방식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조사를 하겠지만 어떤 때는 0.00 이런 거 나오잖아요.
<laughs> 음.
0 몇 프로. 그럼 여기도 정성적 요인이 들어가지 않는데 제가 체크를 안 해봤습니다. 그러면 더듬어 보시면 역전세난 날 때 기억나시죠?
네.
그럼 역전세난은 왜 났고 지금은 또 왜 오를까요?
음.
이게 자연적인 시장의 상승이 아니라 정부가 개입을 해서 시장을 망가뜨리고 있잖아요.
네. 인위적으로. 네네. 그런 면이 있죠.
그러면 요번에도 정부가 똑바로 개입하거나, 그래서 지금 요번에 유주택자 전세대출 또 풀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말씀대로 전세가격 상승의 요인은 돼요.
음. 네.
되는데 지금 할 분들 많이 하셨거든요. 그러면 요번에 어떤 트리거를 던져가지고 이 어떤 경제 상황과 정치적 불확실성 속에서도 오로지 투자 투기 붐을 일으켜서 수익을 내야 되는 어떤 계층들이 작업을 해가지고 일부 몇몇 언론 경제들이 있잖아요.
음. 아.
펌핑 들어오면 또 거길 따라갈 연골들도 있어요.
음. 음.
그런데 그 힘이 작년 재작년보다 훨씬 약할 것이다.
네.
그러면 분명히 그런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있는데 지속성은 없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네.
그러면 그 지속성이 짧으면 정말 민낯이 드러나는 거고 시장에, 길면은 나중에 정리가 되겠죠.
음.
아니면 전세 대출을 그 대한민국 주거복지에 제가 볼 때는 암덩어리인 전세 대출을 5억에서 7억으로 늘리면 집값이 뜨고 다 뜨겠죠.
네. 그렇겠죠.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정부가 강력한 의지를 갖고 전세 대출을 4억으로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 전세값 어쩌면 폭락입니다.
떨어지죠. 네. 폭락.
폭락. 예? 그러면 이 전세값 오르고 내리는 걸 누가 지금 시장을 만들고 있잖아요.
음.
정부가 많은 역할을 하잖아요.
정부에서의 금융, 예, 대출이 아무래도 영향이, 음, 네.
그래서 지금 추세는 그렇지만 정부가 만약에 전세 대출을 조금만 쬐기라도 한다 그러면 아마 조정을 좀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게 좀 맞는 것 같습니다.
바로.
정부 대책을, 정책을 좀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 네네. 앞으로 집값 하락 요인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집값 하락.
집값 하락 요인은 간단하게 하면 입주 물량, 스트레스 DSR 시행하잖아요.
네. 예, 7월에 한다고 하네요.
네, 7월에 시작하죠.
예.
아마 이게 1.5% 잡힐 것 같아요.
음, 네네.
여기서 이제 또 예측하실 게 여러분들이 금리가 지금 만약에 2.75로 내려왔다.
음, 네.
뭐 최악의 경우에 2.5까지 왔다. 경제에 어떤 힘든 걸 감안하고 2.5에다 1.5 넣으면 몇 프로예요?
음,
4%잖아요.
네.
금리 안 내려오는 거예요.
음, 네.
그렇죠? 금리 인하 때문에 집값 오른다. 이거는 조심하셔야 된다.
네네.
그러면 이것도 영향이 되고요.
네.
세 번째, 경매 물건.
네.
경매 물건이 갑자기 늘어날 수도 있어요.
음, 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늘어날 소지가 많다라고.
음,
늘어나기 시작하면 시장이 2010년, 11년, 12년, 13년에 데자뷰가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정부의 입장에서는 아, 서울은 더 살리기에는 역부족이고 지방은 살려줘야 그나마 건설사의 자금 유동성이나 금융사의 리스크 전이가 조금 축소되니까 그쪽에 올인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지방 부동산은 도리어 대선 이후에는 조금 정부의 후원을 받을 수 있다.
네.
어떤 형태로도.
음,
아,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네.
트럼프의 입을 잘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기본적인 건 뭐 관세하고 부자 감세하고 화석연료 그거 쓰겠다는 건데 우리 2차 전지는 뭐 부정적이잖아요.
네. 음,
근데 그의 농도가 있잖아요.
네.
그리고 보조금 지원하는 거 우리 기업들에 대해서 미국에 공장 많이 짓잖아요.
네.
보조금 지원이 만약에 하나는 SK는 받은 것 같은데 나머지 업체 하나하고 여기는 아직 결정이 안 된 것 같아요.
음,
며칠 안 남았거든요.
네.
돈을 못 받으면 타격이 커요. 그럼 트럼프가 그거하고 함께 갑자기 국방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뭐 10배 내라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이상한 분위기면 한국이 부정적이잖아요.
올리겠다. 네.
이것도 아마 우리 부동산에는 심리를, 부동산도 심리잖아요.
그렇죠.
심리가 다운되는데 큰 역할이 될 거고, 마지막으로 이 탄핵 그것이 장기화되면 진짜 더 부정적이죠.
음,
환율은 계속 올라가 있을 거고 물가 상승은 계속 우리를 힘들게 만들 거고, 그런 상황은 도래 안 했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거랑 트럼프의 입장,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올해 부동산 정책이 어떻게 변화될 수 있을까요?
부동산 정책은 과감한 구조조정을 하는 게 정상이라고 보죠.
아, 어떻게 하는 게 구조조정인가요?
지금 회사채로 근근히 건설사들이 유지해가는 건설사도 꽤 많고, 그리고 우리가 인구가 주는 미래를 생각할 때 건설사가 이렇게 많을 상황이 아닙니다.
네. 음, 네.
이제 3분의 1에서 일본도 반 이상 정리됐거든요.
음, 네.
1990년대에 대비해서 50% 정도 줄었어요.
음,
전체 액수도 줄고 건설사도 줄고, 대한민국도 지금 피크거든요. 그럼 그 과정에 대해서 자, 빨리빨리 정리하고 하면 아시잖아요. 우리가 뭐 방칠 때 빨리빨리 가야지 여유가 생기잖아요. 하루 종일 방치는 사람도 있잖아요. 저처럼. 그러면 효율성이 없어요.
네.
그러면 다음 대선 때 대통령은 분명히 이런 상황들을 알기 때문에 부동산에 대한 구조조정과 세제조정, 공급대책 이걸 다 아마 면밀하게 해서 대책을 낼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면 우리의 지금 이 어려운 상황이 부동산 발이라는 의견이 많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부동산을 그렇다고 갑자기 경착륙시켜도 경제 위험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방향은 정해졌죠?
음, 음,
연착륙 가야겠구나. 그러면 수순은 정해졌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대로 10년 안에 일본의 모습이 무조건 나타날 거다. 다만 양상은 다르다.
네.
일본 애들은 120%를 대출해주는 애들이고 그렇게 뻗어도 싸고, 우리는 그걸 이미 알고 7, 80%, 90%에서 멈췄다.
예, 맞아요. 예, 예. 네.
그러면 거기보다는 충격은 덜하다.
음,
충분히 벗어날 수 있는 우린 DNA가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이 온다는 걸 좀 예측하고 시장에 접하시는 게 맞겠다.
음, 음,
그래서 대선의 효과는 분명히 시장에는 하방이다.
네. 네.
공급은 늘리고 활성화는 시켜주지만 상승 여러 가지는 안 줄 거다라고 저는 봅니다.
음,
예.
네, 네, 네. 이거는 뭐 올해의 문제가 아니고 작년에도 그랬고 계속해서 뭐 서울과 지방 간의 양극화가 이제 계속해서 가속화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떤 대책은 좀 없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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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책이 왜 없겠습니까?
네,
서울 강남이 뭐 언제부터 뭐 이렇게 삐까삐까 했습니까? 제가 초등학교 때는요, 논밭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다 아실 거예요.
네,
저 초등학교 때 아버님이 그 초일 때인가 배 타고서 마포에서 넘어가면 강남이었거든요, 여러분.
네,
그게 이제 3, 40년 만에 이렇게 변했습니다. 변했는데 그때 대통령이 계획을 잘 잡았죠. 그때 과감하게 한 게 뭔가요? 좋은 학교 다 강북에 있었습니다.
네, 다 옮겼죠.
다 옮기고 막 강제로 옮기고, 당연히 학교가 좋은 데 가니까. 그러면 이번에도 한은 총재가 말씀하셨잖아요.
네, 음,
서울대를 옮겨야 된다라고. 한국의 좋은 대학은 다 서울에 지금 밀집돼 있잖아요.
네네,
예전에는 국립대학의 지방 국립대학들이 지방 균형도 있고 그러니까 알맞게 됐었는데, 이게 너무 지금
음, 집중화돼 있죠, 서울로.
교육발 출발이 좋은 대학교를 나온 사람들이 한 국가의 지도자 라인에 드는 검사, 판사 이쪽에서 배출이 되니까 이게 카르텔화 돼가지고 고착화돼 버렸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무조건 서울이 답이다라는 게 온 국민한테 퍼졌잖아요. 일자리는 서울에 있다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 예전엔 강북이 그랬단 말입니다. 그걸 분산시키느라 강남을 했잖아요.
맞아요. 음, 네.
그래서 나온 게 뭐예요? 세종시 이전이었었잖아요.
튀는, 네, 맞아요.
그거를 막은 사람들이 있고, 왜?
음, 네.
기득권이겠죠. 그랬다라면 지금 이 정도는 아니었을 거랍니다.
음,
그러면 이제 와서 우리가 생각해 볼 분이, 이 대목에서 제가 이창용 총재를 조금 좋아합니다. 교육 문제를, 부동산 문제가 한국 경제의 문제가 된다는 걸 자꾸 얘기하시고 작년 한 해 내내 얘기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서울대 옮겨야 된다는 얘기를 대놓고 하잖아요.
음,
그러면 이 얘기가 여러분 아쉽게 한은 총재가 아시아 태평양 IMF 총국장을 지냈잖아요.
네.
이미 세계에서 검증받은 금융 전문가예요. 그분의 박사 논문이 뭔지 아세요? 가계부채로 인한 국가경제에 대한 게 논문이에요.
오,
이미 가계부채에 대해서 도사예요.
네.
그래서 서울대 얘기가 나온 겁니다. 왜?
네.
쫙 찾아가보니까 어때요?
음,
아, 이게 학교에서 카르텔 집중, 이것 때문에 이게 빚어지는 거구나.
집값도, 네.
그럼 양극화의 원인은 나왔잖아요.
음, 분산.
그럼 해결은 뭐예요? 풀면 되죠.
예. <laughs>
그럼 푸는 방법은 뭐죠? 세종시에 지금 행정수도 이전한다고 가정할게요. 그리고 대법원이나 이런 한두 개 간다고 칠게요. 바로 균형됩니다. 누가 하냐의 문제고 국민이 어떻게 응답하고 소리를 내냐에 따라 문제라고 생각해요.
음,
이거는 국토부, 교통부 까매 할 게 아니에요. 대통령 지도자 라인과 이 미래를 이끌어왔던 우리 원로분들이 모이셔서 정말 이 IT 시대의 물질 문명에 휩싸여 봤잖아요.
네.
10년 몇 년 동안 다 즐겼잖아요. 이제는 국가 국민을 위해서 그분들이 모여서 야, 이제는 정말 진심으로 우리 미래를 위해서 이렇게 하자 했으면 그게 답이 아닐까요?
네.
저는 그게 답이라는 걸 우리 국민 다 아실 텐데 알지만 안 하는 거죠.
<laughs> 네.
제일 나쁜 게 알면서 안 하는 거죠.
알면서 안 하는 거? <laughs>
할 때가 되었다는 인식이 제가 볼 때 5년 안에 퍼질 것 같아요.
음, 음,
우리 젊은이들이 소리를 많이 내시고 또 기성세대들이 충분히 내려왔으니까 이제 그래 이 정도 발전됐으면 교통도 좋고 분산돼도 큰 문제가 없겠다.
네.
그래야 투기꾼이 없어집니다. 투자가 됩니다. 투기가 아니라 투자를 하고 정상적으로 같이 갈 수 있는데 이러면은 일본장 날 수도 있잖아요.
네.
그건 다 원하지 않는 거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안이 외에는 특별히 없다고 봅니다.
네.
짜잘은 뭐 주변 머리 무슨 뭐 규제 이거 갖고는 답이 없고요.
음, 네. 예, 예.
지금 학교 뭐 대학교 서울대, 고대, 연대 세 개만 가도 <laughs> 균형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 과연 집단 이기주의와 국가 공익주의가 어느 방향으로 가냐에 따라서 양극화 문제는 해답이 바로 날 수도 있고 질질 끌려가서 언젠가 꼬꾸라질 때 나올 수도 있겠죠.
음, 네. 음, 네. 음,
뭐 그거는 이제 국민들의 몫이고 제가 사라질 때 됐으면 좋겠는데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네. <laughs> 네네.
네.
그러면 서울 내에서도 지금 양극화가 심하잖아요.
네.
예, 이거는 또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근데 그건 그냥 인정하면 돼요.
인정을 해야 돼요?
네.
<laughs>
아, 여러분 0.1%의 사람들이 모여 사는 데가 강남 3구인데 우리 기러기님들 잘못이에요.
네. 음,
강남 3구 기사를 1년 동안 안 내면 어떻게 될까요?
잘 모르죠, 사람들이. 그리고 막 거기에 대해서 관심 없죠.
네, 그냥 자기 사는, 그리고 만약에 1년 내내 지방 광역시 부동산 시장하고 서울 강북구, 금천구, 구로구 여기 시장만 다룬다고 할게요.
네. 네. 음. 왜가? 예. 예.
그럼 어떻게 될까요?
네. 거기에 뭐 관심이 좀 더 쏠리겠죠.
강남에 사는 사람들은 미국의 비버리 힐즈나 벨웨어처럼 아, 연예인이나 이런 사람이 사는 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잖아요.
예. 음. 어.
이걸 갖다가 그냥 뱁새가 황새 쫓아가려고 쇼들을 하고 이러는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그거 가지고 뭐 강남에 들어가서 얼마 차익이 났니? 이게 정상적인 멘탈인가요? 그거는 제가 볼 때 삶의 행복의 근원을 물질에 둔다면 가능하겠지만 지금 시대가 그런 시대도 아니고.
음. 네.
그래서 양극화의 개념은 여러분, 자, 서울에서 안에서 거리가 얼마 10km밖에 안 됩니다. 차 타고 가면 5분 10분, 차 안 막히면 10분 거리를 차가 막혀가지고 1시간 가잖아요.
음. 네. 네.
지하철은 좀 빠르지만. 그럼 지하철 타고 다니면 무슨 거리감이 있어요? 무슨 양극화예요?
음.
집은 뭐 틀린가요? 똑같이 생겼는데 가격만 틀린 거예요.
똑같죠. <laughs> 네.
집 가격 갖고 도봉산 밑에 사시는 분들은 강남에 살다가 도봉산 밑에 신도시로 가는 분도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이 이동을 봐야 돼요. 젊고 돈을 많이 벌 땐 강남으로 들어왔다가 나이 들고 이러면 더 살기 좋은 데로 가죠.
네.
그게 뉴욕이나 맨하탄 다 그렇게 해요.
네. 네.
LA나. 그리고 교통이 잘 돼 있고. 지금 이제 우리가 그거로 넘어갈 때인데 대한민국이 불행히도 워낙 없이 살다 보니까 현재 지금 선배님들, 우리 젊은이들이 볼 때 꼰대님들이 거기에 젖어 있는 거예요.
네. 아. 네. 음. 네.
아, 그냥 여기가 좋고 돈 벌고, 그러니까 이제 멘탈의 어떤 삶의 질이 행복 지수가 얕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요게 이제 바뀌기 직전이라고 봐요.
네.
왜?
음.
저 같은 사람이 이런 얘기 자꾸 하잖아요. 저 같은 놈도.
네.
그리고 한은 총재도 얘기하시고 자꾸 이런 얘기가 나오고 이런 게 반증이지 않을까.
음.
앞으로 그러면 시간이 갈수록 젊은이들도 이런 쪽으로 시각을 돌릴 거고, 분명히 어떤 양극화의 개념은 인정할 건 인정하고, 아니, 돈 열심히 해서 번 사람을 인정을 해야지 왜 우리가 박탈돼서 못 사는 것처럼 판단하면 안 되잖아요.
네. 네.
다 정상이고 이분들이 특별한 거지. 그래서 그렇게 좀 기자분들이나 다 같이 생각을 하면 그 양극화는 금세 해소되는 걸 시간 뭐 별로 안 걸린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뭐 저는 개인적으로 보니까 양극화는 가격 면에서 벌어지겠지만 내면적으로는 점점 완화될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네.